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to the of South Korea, 850만 해외 동포 여러분 밤잠도 주무시지 아니하시고 nights, 유튜브를 통하여 이 자리에 왕계시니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동포 여러분 Koreans, 오늘도 저희들은 후보 단일화를 이루어내기 위해 세라톤 워커힐 호텔에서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지난 우리 한국의 근대사를 잠깐 살펴볼 것이 후보 모 단일화에 관한 첫 번째 사건은 이승만 대통령이 귀국하여 국가를 건설할 때에, 그 아주 강렬하게 반대했던 박. 선영이라고 하는 남로당청수가 있었습니다 그 중간 사이에 김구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그 중간 사이에 김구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히로시마의 원자탄이 터지자 After the atomic bombing at Hiroshima, 이승만과 김구를 각택 연금을 시켰습니다 이두 분은 원체 고집이 세기 때문에 two, as as 한국에다가 투입하면 they, they 미국 말을 안 듣는다 그래서 김구는 상해에서 감금이 되었고 so, 이승만은 미국에서 강금의 자, 강택 연금이 되었습니다. 그 후에 이제 <laughs> 한반도의 해방 후에 오키나와에 있는 미군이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Okinawa, Japan, 들어와서 여러 논산 해보니까 북한은 이미 김일성이가 들어와서 정복하기 시작했고, 남한은 박헌영이가 전쟁을 하니까 그대로 뒀다가는 북한도 공산주의, 남한도 공산주의가 될 것이 뻔하. 그때의 국민들이 자꾸 이승만을 그리워했습니다. 아니 왜 해방이 됐는데 이 박사가 안들어오냐고 그래서. 다그라스 메가더와 하기 중장이 워싱턴으로 천거하여 한국 국민들이 지금 이승만을 찾고 있다. So 그래서 한반도의 공산화를 막으려면 이승만을 투입하지 아니할 수 없다. 그래서 다그라스 메가더의 천거로 이승만이가 40 And so, with a special request of Douglas MacArthur, Reese Sigmund returns in 1945. 그런데 미국이 미소 공동회의를 만들어서 한반도의 칠입권을다 미국과 소련이 주도하려고 했어요 합작정부를 세우라는 것이죠 그 말에 대하여 본질을 알아듣는 사람은 이승만 하아버지였어요이 합작정부라고 하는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승마는 미국에서 공부를 했고, 1, 2차 세계 대전을 직접 다 봤기 때문에 유럽, 불라파가 공산대 공산주의 되어가는 과정을 이승만은 잘 알고 있어요. 었또 유고 체코 오스트리아 많은 이 공산주의자들이 공산주의로 넘어갈 때, 이게 전부 다 합작이라고 하는 단을 통하여 넘어간는 거예요. Of a 이승만의 speech. 머리에는 번쩍했습니다. And a to this 아하, 후라파에서 적용했던 그 원리를 Figured, this, 한국에서 다시 하려고 하는구나. 누가 그렇게 하는가? 미국과 우리나라, 소련이 그렇게 하는데. 그러면 미소 공동 합작. 남북좌우 합작을 하면100% 공산주의를 넘어가게 니까 현재 이스라엘 강력하게 반발하겠습니다. 더 이상 용서할 수 없어. No 미국이 한국을 독립시켜 준건 감사하지만 절대로 합작 정부는 용이할수 없어. 이승만은 강력하게 대항하고있었습니다 그래서 중앙대학교 설립자 이명신을 비롯해서 like 모영숙 여사, Moe, 임병직 같은 분들을 유엔총회에 급하게 되었습니다. What he does is send them to the UN 그때 유엔은 만들어진 지가 며칠 되지 않았습니다 time, very, 한반도의 칠입권을 미국 소년이 갖지 못하게 하고 유엔 UN 총회에서 관영해달라 right. 그러나 국가도 없는 이업자버들을 받아줄 리가 없습니다 이명신 여사와 오윤숙 여사가 일주일 금식기도 했습니다 유엔 총회에 들어가서 말을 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드디어 통과가 되었습니다 법점으로 들어가서 연설하게 되었습니다 독립된 한반도를 미국과 소련이 관냐하는다 이제 국제기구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유엔이 이것을 주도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그것이 받아들여져서 UN에서 남북한 남북정부 통일 선거를 하도록 결의를 하게 됩니다 so 그러나 이 선거는 결코 버리, 쉬운 것이 아니었어요. However, this was not an easy thing. 북한은 안 한다고 그랬습니다. and North Korea d i s p r o v e d o s t o 이승만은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s p u s h for such an election. 다시 유엔에다가 다시 또 올렸습니다. So again, 북한은 선거를 한다고 하니 어떻게 냐그때에한다선 한다고 하니 어떻게 하면 좋으냐? 그때의 유엔 총회에서 결의한 내용이 있습니다. 나만의단독정부를세우라고한것이아닙니다 우파 학자들 중에서도 이 용어를 잘못 쓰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이승만이가 남한에 단독 정부를 세웠기 때문에 남북이 갈라졌다. 단독 정부가 아닙니다. 전국 영선을 들어보십시오. 전거 가용한 지역을 먼저 선거하고. 북한도 환경이 이루어지면 다시 선거한다. 이 말의 차이는 굉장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자파 빨갱이들 중에서 특별히 지식 같지도 않은 지식인들이 이승만이가 당국 knowledge. 정부를 만들기 때문에 한반도가 있게 됐다 Reece, 이것은 사기입니다 사기 그러나 이승만은 유엔의 도움으로 UN, 이제 선거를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유명한 제주도 사상사건처럼 The most famous 제주도는 43선도 못 했어요. 그 얘기는 나중에 하기로 하고. 그때 김구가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상해에 갇혀 있던 김구가 한국에 들어오는데도 이승만 이가 데리고 온 거. 미국 소련이 미소 공동회의를 진행하니까 and such 그것을 치기 위하여 In order to stop all such affairs, 김구를 이승만이가 데려왔습니다 장계석한테 부탁했습니다 빨리 김구를 한국으로 보내다고 김구 장계석이가 미국한테 다시 요청해서 미국의 전용기 비행기를 가서 상해에서 김구를 데려왔습니다 이승만은 기, 기구 후에 미아리 국의 옆에는 후진 일본식 적상가구가 있었는데 김군은 격을 높이기 위하여 상해 임시정부에 대한 그 권위를 높이기 위해서 공항에서부터 막 퍼레이드를 시작했고 그리고 경교장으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 그 이유는 무엇인가 이소공동회를 깨기 위하여 무슨 정부를 또 세워? 우리는 이미 상해 인지 정부를 가지고 있어. 이 논리로 이승만은 천재였습니다. 천재. 그래서 김구가 들어오게 되었죠. 11월 23일날. 김구가 들어왔습니다. 23rd, he 문제는 이제 여기서 발생되는 것입니다. 우리 건국 후에 단일화에 대한 첫 번째 사고가 여기서 일어납니다. 아니 김구를 막 편애해서 시켜주고 경계장에 모시고. 상해 임시정부의 대표라고 해 주니까 김구, 김구가 착각한 것이에요 이승만 형님이 자기를 대통령시켜 주는가 보다 That 김구는 이승만보다 나이가 한살 적습니다 그걸 눈치를 챈 이승만은 불거스요아우님 Uh, 내가 아우님을 대통령을 먼저 시키주면참 좋은데 says, 지금 이 대한민국을 건국하기 위해서는 right 할수 없이 내가 먼저 대통령을 해야 합니다 no 일단은 대한민국을 건국하려면 미국을 가지고 놀아야 되는데 아웃님은 영어를 잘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할수 없이 내가 할수 밖에 없어요 그리고 미국의 상원의원 하원인을 가지고 놀아야 되는 워싱턴의 3대 대통령을 가지고 and 놀아야 되는 로스벨트, 아이젠하워, 트루만 이걸 가지고 놀기 위해서는 미국을 알아야 되고 영어를 잘해야 되는데 그래서 할수 없이 내가 먼저 대통령을 하고 그음에 so no 아우가 대통령그 대신에 아우는 부통령을 맡아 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t 그러면 여러분 대답해 보시오. 김구가 거기에 대답 대답을 해야안 해요? 해야 how would you r 시백이라다하는 간첩이 끼어들. 비민족 정군이 김구 선생님을 포기를 원한다. 영웅으로 초대했다. 그래서 간첩의 그 성실병을 통하여 so spy, 한국에서 소임하는 중도의 세력들, 뭐 김구, like 영운형 김규식. 그리고 조소한 이는 사실 평양으로 다데는가겠다그 김부 김부 선생이 평양을 갔다 오더니 갑자기 뜻을 확 뒤집어서 so 나는 오집선도안 한다. 절대 할수 없다. 그래서 오집선도안한다그러고 몇몇. 친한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It's a refusing such election. 내가 평양을 갔다 왔는데 이미 김일성 장군이 T-34 전차를 다 준비해 놓고 나만으로 내려온다고 하고 나만을 점령하면 나를 대통령시켜 준다고 그랬어요. 이것을 아주 친구들에게 말을 했어요 so friends, 그때 그말은 들은 김구의 경호원이 바로 그 <laughs> 어, 안두희가 권총을 뺏어 대한민국을 위해서 당신은 죽어줘야 돼 그래서 서간 김구 선생의 서가는피극이 일어난 것이다. 첫 번째 단일화를 실패했기 때문에 so history, 김구 선생님의 그서간가 그 일어난 것이다. 오늘까지도 김구의 죽음 때문에 지금 우리 남한이 시달리고 있는 것이다. 사 판애들이 김구를 극대로 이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김구가 이승만의 단일화에 동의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단일화를 하지 않으면 항상 피극이 일어난다는 사실. 그 후유증이 지금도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 후에 일어난 사건은 삼김에 대한 단합입니다. 서울의 봄이 왔습니다. Brought about as we see in Seoul. 자, 민주주의 할 기회가 왔죠요 16사건이 일어났습니다. Uh, there were of the 16. 서버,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했습니다. 이제는 그때 바로 대한민국은 민주화 될수 있는 기회가 왔지요. 그러니 김대중과 김영삼, 김종필이 합의를 했어야죠 우리 박찬종 위원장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그때 박찬종 위원장님이 거기에 현재 실무자로서 참여했어야죠 증언하고 있지 습니까 하다 안 내면 둘이서 재비 뽑기를 하든지 그러나 거기는 누가 무슨 말을 해도 김대중의 결정적 실수 때문에 사실 김대중은. critical mistake brought about success. That 그래서 어떤 success. 일이 일어났습니까? So 전두환 대통령이 끼어드는 틈이 일어난 President 것입니다. In 나는 우리 종시 전두환 대통령에 대해서 나는 비판하고 싶은 마음 없습니다. 정두환, also part of my 왜냐하면 우리 종시이기때문그었습니다 제가 정호영 장군을 비롯하여 그리고 여기 저 이상훈 장군을 통하여. 전두환과 동기동창들에게 수도 없이 내가 질문해봤어요 그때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됐을때 전두환이가 대통령을 하려고 결심했냐고 well, 이거 옆에 친구들이 백이면 백다 100 증언하고 있어요 전혀, 전혀, 전혀 그런 생각이 없었다는 거 그러나. 그러나 김대중, 김영삼, 김종필과 싸우니까 국가가 혼란상태에 빠지니까 And we're in conflict no 이거는 이대로 c 다가는 like 광주 상태 with n 그러니까 전두환 장군이 일어나서, 결국은 결국은 전두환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게 된 것입니다. 누가 뭐라고 말해도 소용 없습니다. 이것이 역사의 진실입니다. 그러면 전두환 대통령을 여기 끌고 나온 사람이 누구냐? 김영삼, 김대중입니다. 바로. <뭐라고> 그들이 단일화를 실패를 못해가지고 서울의 봄이 왔을 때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났고 그 후에 전두환 대통령이 대통령이 끝났을 때 노태우하고 선거할 때도 마찬가지 또한 번의 단일화가 일어났습니다 기회가 왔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먼저 번에이 모임에서 들으신 그대로 박찬종 대표님을 통하여 들었잖습니까? 그때 또 그들이 참자 세 명이 다 나와도 반드시 된다. 각자가 다 김치국을 먼저 먹는다. 그중에 더 책임이 있다면 김대중입니다. 김대중입니다. 만약에 그때 자기들이 저 합의를 해서 다를 했으면. 대통령을 5년을 먼저했죠, 먼저. 먼저. 김영삼도 5년 먼저하고, 김대중도 5년 먼저하고. 단일화 안했기 때문에 5년이 다 연기된 겁니다. 그 후에 김영삼의 위대한 결단을 통해서 굳이 김대중 이놈하고는 단일화해서는 나을설수 없다 그래서 3자 합당을 시작한 겁니다 내가 들어가서 저들부터 먼저 먹고 난 뒤에 그래서 김영삼 대통령이 당선이 됐죠 그 과정 속에서 일어난 국가의 손실이 얼마나 큰것인지 얼마나 많은 피극이 일어났습니까 이 모든 다 단일화 실패를 통해서 일어난 것다자 an 이제 긴 말씀을 드릴 수 없고 현재 상태다 현재 상태 이제 지금 대한민국이 취한 현재 입장은 과거에 had. 있었던 이승만과 김구의 그리고 김영삼, 김대중의 단, 그 단이라는 비교할 수가 없을 만큼 대한민국이 존재하느냐, Korea, 이제는 끝 나느냐, 대체되느냐, 자유 통일을 이룰 수 있느냐, 이제는 모든 초점이 하나로 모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맞이한 단이나 산. <laughs> <laughs> 이제 잠시 후에. In the time to come. 네, 손상대 교수님을 통하여 먼저 모임에서 여기서 결의한 그대로 부모 단일에 대한 여러 가지 항목으로 여론조사를 했습니다 비싼 돈을 주고 결의했습니 이제 잠시 후에 발표할 텐데 들어보시면 알지만 국민들의 대다수가 단일화를 지금 다 하기를 원합니다 이 명령에 거부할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no a, 이 명령을 거부하는 사람은 이건 대한민국 국민도 아니요 대통령 후보는 someone, 그 아니요 그 사람을 집조설로 보내야 될 수도 있습니다 <laughs> 동의하십니까? <웃음> 우리는 오늘도 Today, here, 주말에 가족도 함께 쉬어야 되지만 국가의 이 사태에 대해서 gathered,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제가 다시 이 자리에 모였고 그리고 오늘은 단일화 추진위원회를 중심으로 하게 것입니다 일반 국민들을 초청을 해서 members, 그들의 의견을 충분히 들어보고 Korea, 반드시 2월 11일 전에는 단일화 사건이 끝장나야 될 것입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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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거부한다면 은 양쪽 당에 다 쳐들어가서 not, 아예 국민의힘 전당과 국민의당 아, 철수 전당을 아예 당 자체를 해체시킵니다. 이, 이 땅에, 땅에 존재할 필요가 없는 사람입니다 no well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